얘에 대한 절대값 그래프에 대한 얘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 나가야 되겠냐고. 원래 함수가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그치, 평행이동이야. x축 방향으로 몇만큼?
K
k만큼. 근데 무슨 값이 씌워져 있어?
절대값.
절대값. 근데 이제 순서를 잘 생각해봐. 이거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웠고, 아니면 무슨 값을 씌운 다음에 절대값을 씌운 다음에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해도 괜찮냐 안 괜찮냐?
절대값. 괜찮아요.
괜찮지. 그러니까 먼저 평행이동을 한 거고 그놈을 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절대값을 씌운 거야. 근데 얘는 누구에서 출발해가지고 절대값 함수에서 먼저 출발을 했어.
절대값.
에프엑스에서 절대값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평행이동을 하자, 이렇게 본 거야. 근데 결과치는 똑같아. 그러니까 일 번으로 보는 게 편할지 이 번으로 보는 게 편할지를 본인이 선택하는 게 좋겠죠. 그럼 이제 생각을 해봐. 평행이동을 먼저 해? 근데 k가 사실 지금 얼만지 몰라. 그럼 얼마인지 모르는 놈을 보내놓고 절대값을 씌우는 게 나은지, 확실한 에프엑스 그래프는 나와 있는 상태에서 무슨 값을 씌우고 절대값을 씌워놓은 다음에 그놈을 한번 k만큼 이렇게 이렇게 옮겨볼까라고 하고 고민하는 게 나은지, 뭐가 더 나을 것 같아?
절대값. 이 번이요.
당연히 이 번이 낫지, 그지? 얘는 애초에 얼마만큼 간지도 모르는 놈을 옮기려면 불편하지만 얘는 까놓고 이제 옮기려고 생각하면 괜찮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놈을 먼저 뭐 하자?
절대값.
절대값 씌워서 뒤집어 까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뒤집어 까. 그럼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뒤집어 까잖아 이거.
네.
그럼 뒤집어 까면 요 부분이 위로 올라와서 채워지겠지.
네.
그래서 요렇게 되고요. 여기 놈은 그대로 쭉 갈 거고, 여기도 이 아래쪽 부분이 위로 이렇게 까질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생길 거고. 그래서 지금 이 자체가 지금 누굴 그려놓은 거다? 저 빨간색이
G.
아직 지엑스는 아니고 에, 절대값 에프엑스.
절대값.
그래서 그놈을 그대로 라인 맞춰서 여기다가 이렇게 먼저 해놓을게. 그러니까 현재 여기가 현, 이렇게가 무슨 축이야?
X축.
x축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y축이고요. 똑같이. 그래서 얘는 지금 누굴 그려놓은 거냐면 에프엑스의 절대값을 그려놨다 이 말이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기역부터 해석을 해봅시다. 기역은 k를 얼마로 하래요?
마이너스.
k를 마이너스 삼으로 하래. 그럼 k에다 마이너스 삼을 넣어보면 f에 x 플러스 삼이 되는 거지.
네.
그럼 이건 x축 방향으로 몇만큼 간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만큼 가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삼만큼 왼쪽으로 다 보내버리니까 사실상 여기 있는 이 숫자가 마이너스 일이었고 여기가 영이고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였는데 마이너스 몇만큼 보내서 삼만큼 보내니까 이 숫자들이 여기 위치를 조정.
삼만
얘는 얼마로 바뀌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여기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여기가 영, 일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일
됐나요?
예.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지엑스라는 애는 이제 여기 위치를 이렇게 바꿔놓고 보면은 여기 있는 애를 이제 뭐라고 봐도 돼? 지 엑스라고 봐도 되지.
X 네.
여기까지 이해되는 거 맞죠? 그러면은 이 지엑스 입장에서 이제 x가 몇으로 가니까?
영으로
영으로 간대. 그럼 얘는 어디서 봐라는 소리야?
그 삼
몇에서 조사해야 돼? 이게 지엑스가 되려면 여기 위치가 요 숫자를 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 이 지엑스라는 거는 이제 다 옮겨놔서 여기 숫자를 이렇게 바꿔놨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영을 보려면 여기서 봐야 되잖아.
예.
그럼 이게 몇인 라인이라고?
영은
여기가 x가 영인 라인인 거야. 여기 위랑 헷갈리시면 안 돼. 이걸 계속 그리기가 힘드니까 그냥 이거를 인정할 줄 알아야 돼. 이 자리가 지금 이제 몇인 자리라고? x가? 영인 자리인 거야.
영이다.
이해 되겠죠?
네.
근데 그놈을 갖다가 영에서의 좌극한과 무슨 값만 같냐고 물어본 거야.
함수가
이거 연속이냐는 거 아니다. 여기에 방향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같냐 이 말이 아니라 영에서 좌극한과 함수값만 같냐 물어본 거야. 그럼 영에서의 좌극한은 이쪽으로 이렇게 보니까 영이지.
영,
근데 함수값도 여기 밑에 점 찍어졌지 여기. 그래서 몇이다?
영.
영이다. 그럼 맞는 거야 틀린 거야?
맞아요.
맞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조금만 이제 이거를 이제 문자로 우리가 k가 이제 막 바뀔 거니까 문자로 이제 잘 생각해봐. 이 지엑스라는 식은 g의 x 플러스 k였어요. 그래서 이걸 x축 방향으로 몇만큼 이동하니까 x 마이너스 k였나요?
예.
쏘리. 이 지엑스라는 식이 fx 마이너스 k의 절대값 함수니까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한 거잖아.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건데 지금 k를 몇이라고 준 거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준 거면 이거는 마이너스 삼만큼 뭐 하세요?
평행
옮기세요 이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삼만큼 옮기세요 그거니까 다시 여기 자리를 이제 처음부터 잘 해석해봐. 요 그래프는 평행이동을 하기 전에 절대값만 씌워놓은 거지.
네.
근데 마이너스 삼만큼 옮기세요 그랬으니까 저기 있는 밑에 써진 숫자들이 다 마이너스 삼만큼 빼야 되겠지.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만큼 옮겨버리면 여기는 요 자리가 몇인 자리로 올 수밖에 없다.
영자.
그래서 영에서 여기가 바로 y축이 이제 새로운 y축이 여기 생긴다 이 말이야. 경목 이해했지?
집에서 다시 차근차근 또 연구해야 됩니다. 직접 다 그리고. 자, 그럼 이제 니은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x는 몇에서?
영에
영에서 이제 뭐가 되도록?
연속.
연속이 되도록이야. 그럼 이제 이 그래프는 다시 세팅해야 돼. 이거는 그냥 기역만 푼 거지. 기역에서는 k를 줬지만 이제 니은에서는 k를 준 거야, 안 준 거야? 안 줬어요. 그러면 새로운 세팅이야 이제. 그럼 이제 문자로 잡고 가자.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사실 이 자리는 이제 뭘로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플러스
그럼 이 자리는 k, 여기는 일 플러스 k, 여기는 삼 플러스 k, 그리고 여기는 사 플러스 k가 됐다 이 말입니다.
K 일 플러스 삼 플러스 K 사 플러스
근데 여기서 정수 k라 그랬으니까 여기 있는 이런 인간들도 다 지금 정수입니다. 알겠지? 각 자리들이 다 정수야. 근데 두 개 더한 게 몇에서 연속이래?
영
이거 곱한 게 아니고 뭐 한 거라고?
더했
더했어. 그러니까 또 이거 이렇게 표 이용하시면 좋아. 영에서 좌, 영에서 우, 영에서 함수값 f부터 봐. 그럼 f는 이 검둥이 위에 걸 봐야 돼. 기본 그래프. 그럼 영에서 좌극한이 얼마죠?
일
일이야. 자, 여기 좌극한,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그리고 밑에 거는 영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서 이제 잘 생각해봐. 지엑스가 만약에 연속이다? 그럼 여기 값이 다 똑같아. 그럼 이걸 더할 거잖아.
네.
같겠니?
아니요.
더할 건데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거 삼, 삼, 삼이야. 그럼 사 되고 이 되고 이 되는데 같겠냐고.
아니요.
그러니까 여기 지엑스도 뭔 속이 나와야 되겠어?
연속.
불연속이 나와야지 더할 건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이게 불연속이 나올까를 생각을 해보자. 지엑스가 어떤 식이 돼야. 일단은 근데 불연속이 되는 점이 뭐밖에 없냐?
삼.
여기 삼, 이 자리밖에 없지.
네.
그러니까 무, 누구 자리?
사 플러스 K.
삼 플러스 k 자리밖에 없어. 그럼 저 삼 플러스 k 자리밖에 없으니까 저 삼 플러스 k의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을 조사해보면 되겠지. 그럼 좌극한은 얼마고?
예. 영.
영이고 우극한은 여기가 일인 라인이잖아요?
일.
일이고 함수값은 영이야.
영.
근데 두 개를 더하면 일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럼 같아져? 안 같아져?
안 같아져.
그러니까 같아질 수가 없어. 그래서 연속이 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근데 만약에 여기 값이 불연속 자리인데 이 지엑스 자리가 왜 지금 여기 지엑스가 불연속인 점만 조사해야 되는지 알겠지?
예.
F가 이미 불연속인데 곱할 게 아니라 더할 거기 때문에 곱할 거면은 여기가 싹 영 나오면 되잖아. 우리 많이 했잖아. 근데 이거는 더할 거기 때문에 더해서 같으려면 여기가 불연속이니까 뒤쪽도 불연속이 나와야 돼. 근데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저 k 플러스 삼밖에 없어. 근데 우리 몇에서 조사할 거니까?
영.
영에서 조사할 거니까 k 플러스 삼도 영으로 가야 되지.
예.
그럼 사실 니은도 그럼 여기가 연속이 되려면 k가 몇일 때 가능하다 소리야? 마이너스 삼. K가 마이너스 삼이어야 여기도 몇이 되니까 영이 되니까 같이 영에서 조사를 하려면 여기가 지엑스도 영이 되려면 저 k 플러스 삼이 영이 돼야지.
영이 음,
알겠니? 근데 k가 마이너스 삼이어도 어쨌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그래서 니은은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무슨 함수가 나왔나요?
곱함수.
곱함수가 나왔어요. 근데 영에서 뭐 하도록?
미분 가능.
미분이 가능하도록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항상 미분 가능은 기본 전제 조건 누구부터?
연속.
연속부터. 그럼 둘이 일단 연속이어야 돼. 근데 영에서니까 어차피 여기 요 자리는 얘는 계속 똑같아. 그럼 이 표를 그대로 써. 더하기가 아니라 뭐야?
곱하기.
곱하기. 그럼 여기가 이제 에프엑스가 불연속이네? 그럼 이제 우리가 배운 개념에 의해 당연히 무슨 x는?
G 불연속.
지엑스는 불연속? 그래, 불연속이어도 되긴 해.
아니면 영,
그치? 불연속이어도 되긴 해. 왜냐면 막 여기가 일인데 얘도 마일, 얘도 마일이면 되잖아. 그럼 곱하면 일일일 나올 거니까. 그거 있고 또 영영영 영으로 만들어버린 거 있지?
영. 네.
그럼 여기 함수에서 이제 영이 되는 지점을 보세요. 영이 되는 지점이 어디 어디 있는지를. 여기 영 되죠?
네.
그 다음에 또 여기 일일 때 영 되지?
네.
또 몇일 때 영 돼?
사,
여기 가운데가 비어있다. 요, 요 조심해야 돼. 여기 요게 안 보일 것 같아. 지금 이 자리 한 칸 옆에 여기가 함정이야. 이게 일인데 다음 정수가 여기야. 그러니까 몇일 때도 있는 거야.
이,
이일 때도 있는 거야. 여기 이일 때도. 그럼 이일 때는 사실상 저 자리가 누구라고? 이 플러스 k인 거지. 맞지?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저놈을 연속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지점이 요 지점, 그 다음 여기 지점, 그 다음 또 몇인 지점? 이인 지점, 그 다음 몇인 지점?
사인.
사인 지점. 그 다음에 삼인 지점이 될까라고 한번 의심해 보면은 삼인 지점이 되려면은 좌극한이 영이고 우극한이 일이니까 벌써 안 돼.
안 돼.
탈락. 그럼 삼인 지점은 안 해도 돼. 그래서 우리 몇 개 조사해야 돼?
네.
네 개 조사할 수 있겠지. 이 자리, 아까 여기 점 찍은 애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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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죠?
네.
이 네 지점을 조사를 해서 뭐가 되게 하라고? 미 분이 되는지 확인해라 이 말이에요.
분.
일단 이제 연속은 확실히 됐잖아.
네.
자, 그럼 이제 미분이 되는지 봅시다. 여기가 우리가 지금 영에서 조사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영이, 이 에프엑스는 영인 지점이 여기지. 근데 지엑스는 영인 지점을 만들려면 여기로 와야 돼. 이걸 영으로 만들어자 이 말이야. 그러려면 K값이 얼마면 여기가 영이 되냐?
일.
일이면 돼. 그러니까 여기를 영 되게 만들자 이 말이야. X자리가. 그럼 K가 일이면 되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가능한 거 K가 일. 아직 몰라. 연속되게 했으니까. 그럼 여기를, 여기는 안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K가 얼마면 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또 여기는 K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그 다음 또 여기가 K는 마이너스 삼.
아, 안 되지 않아요.
마이너스 삼은 안 됐죠? 그 다음 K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그래서 조사할 지점이 이렇게 몇 개의 지점이 있다?
네.
네 개의 지점이 있다 이 말이야. 되지? 그럼 이제 K가 일부터 봐볼게. K가 일일 거야. 근데 이 두 개를 우리 지금 뭐 할 거라고요?
네.
곱한 함수의 미분 가능성을 보고 있잖아. 연속까지는 됐는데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고 싶어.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식이 지금 보여? 안 보여?
안
왜 안 보여? 여기 식 이거 안 보여? 이런 거?
보여요.
바로 찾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아까 아침에 찾은 것처럼 마이너스 일 왼쪽과 마이너스 일 무슨 쪽을?
음,
오른쪽을 둘이 뭐 하자고?
네.
곱하자고요. 자, 그러면 여기 식 누구야 이거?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이야. 여긴 누군가요? 이런 게 좀 빨리 찾아줘야 됩니다.
마이너스 X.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가지?
네.
<clears throat> 맞아?
네.
근데 우리 지금 저기 마이너스 일 콤마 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여길 누구로 보고 풀고 있는 거니까?
영.
영으로 보고 풀고 있는 거잖아. 헷갈리죠? <clears throat> 지금 K가 몇인 걸 풀고 있다고?
일인
그러니까 여기 K에 일 넣어봐. 그럼 이 자리가 몇이 되냐고.
영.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해서 같이 영에서 조사를 하기로 했는데 저기가 영이 아니면 안 되지. 됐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마이너스 일로 보지 말고 뭐로 봐야 된다고?
영으로.
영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y축이 있다고. 그럼 여기 식이 누구냐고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x지. 근데 얘하고 얘를 뭐 할 거야?
곱해요.
곱할 거잖아. 그러니까 영에서의 좌극한에서 f랑 g를 곱한 식은 쟤 둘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영에서 이제 무슨 극한에서는?
오.
영의 살짝 오른쪽에서 이제 식을 또 찾으면 얘는 영보다 클 땐 얘죠.
네.
그럼 얘는 식이 누구예요? 기울기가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이죠.
X 마이너스
여기 일 넣었을 때 영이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제 지엑스는 요 큰 놈이 이제 또 요 놈이지.
네.
그럼 요놈도 기울기가 몇이야?
일,
근데 여기가 누구 자리라고?
영,
영. 그럼 이 식은 누구겠어?
X,
X. 그래서 얘 곱해주면 x제곱, 그리고 얘는 곱한 식이 이거였대.
마이너스
이 둘이 같냐가 아니라 이제 식만 찾았으니까 이제 뭐를 해야 돼 다시?
이,
미분. 그럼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요거 미분하면 근데 몇에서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영에서
그럼 영은 딱 넣어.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아니 k가 일일 때 미분 된대 안 된대?
제약
된대. 이렇게 해서 몇 개를 더 줘서 하라고?
세 개.
세 개. 자, 요거 얼른 해봐. 직접 해봐야 돼.